이제, 이제 이대로 가겠죠. 자, 흥분하면 안 됩니다.
일 대일 하는데 쉽지 않을 거예요.
봐봐, 힘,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봐봐요. 예, 흥분하면 안 돼요. 예.
자, 자, 확실히 엔에이, 엔에이오가 트랜지션으로 승부를 보네요.
이거, 아유, 이거 김기현 잘못했어. 예. 네.
네, 빨라요, 확실히.
근데 이게 보면은 농구가 힘이 들어가는 스포츠라고 하지만 힘을 오히려 빼줘야 돼요.
그렇죠.
지금 전상, 자, 김현중.
제가 볼때 장민, 장민욱은 아마 테크니컬 파울 두 개 퇴장 당한 것 같고요.
네. 야, 김현중. 아름답네요.
장민욱이 퇴장 당한 것 같습니다.
예. 자, 육 점 차고요. 아직 몰라요. 칠 분 올드이기 때문에.
네. 거의 한 십 분 이상 경기네요.
십 분 안, 예.
이런 게 들어가야 돼요.
네.
엔에이오가 이기려면.
지금, 지금 엔에이오가 좀, 엔에이오가 또, 엔에이오도 공격 작업이 좀 좋지 않거든요.
그렇죠. 아울스는 정웅, 정웅과, 정웅자 김현중이 풀어줘야 되고요.
예. 예. 자, 김현중.
오히려 김현중 이런 게 통할 수가 있어요.
아, 괜찮아요. 저는.
네.
예. 지금 이렇게 산만할 때는 오히려 에이스가, 예.
네. 오히려 안, 안 됐었기 때문에.
네네네네.
자, 김기현.
김기현, 원투.
김기현 약간 캐링, 캐링성이 있는데.
네. 자.
자, 김기현이 파가지고 안 올리고 패스를, 패스를 하면 이제 믿고, 믿고 있어요.
네. 아, 아울스 수비 좋아졌어요.
자, 때리죠?
야, 박상아.
자, 십사 번 삼 초 violation이고.
네.
자, 정기주 교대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지금까지 예, 빡빡할 때는 정기주가 좀 필요합니다.
그렇죠.
근데 정기주 선수, 제 이야기는 정기주 선수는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진짜 딱 하이까지만 파고 거기서 드리블 쳐도 되니까.
네. 네.
아니, 저는 안타까운 거예요. 어리고 잘하는 선수인데 본인이 깎아먹으니까 사실.
그렇죠.
예.
지금 이재훈 감독의 판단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올라가야죠. 그렇죠.
야, 오히려 아울스 집중력 좋습니다.
자, 위기에 힘을 내는 팀이 강팀입니다. 네.
예. 오히려 엔에이오 지금 좀 빠르게 타임 하나 어떠십니까?
이게 나, 나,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아요.
예. 지금 오히려 지금 불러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터지고 부르는 것보다.
자, 파울 아니네.
이야, 김도 전상용도 생각해야 되는 게 오른쪽밖에 안 가거든요.
어. 자, 오른쪽 조심해야 됩니다.
예.
자, 개인 파울 관리를 좀 하는 것 같고요, 서로 서로.
네. 와, 김현중 드리블 보세요.
어, 좋았어요. 자, 여기서 마무리 해줘야 되는데, 파울인데, 아유.
맞아요. 팔 맞아요. 팔 맞아요.
자, 최규혁이 파울이죠. 최규혁 파울이죠.
네.
그렇죠. 최규혁 파울이죠. 예.
지금까지 파울 관리를 잘해서, 아, 저는, 아, 최규 선수 이렇게 잘했나요?
최규혁이 파울 세 개인가요?
음. 이렇게 잘했나요?
네, 최규혁, 최규혁이 최근에는 진짜 top 쓰리 안에 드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어.
그 포지션. 아, 전상현 역시.
저 선수가 좀 잘하는 게, 이게 직장이 더블유케이비엘이에요. 그래서 맨날 보는 게 아무래도 이제 그 엘리트들의 농구를 보기 때문에, 예, 보고도 많이,
그렇죠. 그 보고도 많이 늘었을 거예요. 아, 전상용. 이 힘든 자유투 두 개 다 넣어주네요.
운동 자체는 그렇게 많이 하진 않거든요, 저 선수가. 예. 그냥 재능파죠, 사실.
자, 아!
야! 야, 오늘은 최기욱이 정홍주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진짜 지금 저 포지션에서 승부를 이기고 있는 게 엄청 커 보입니다.
네.
자, 파울 할 수 있죠? 그렇죠. Hand checking.
아, 지금 제가 정기준 선수 쓰는 이유는 김현중 선수 수비 때문에 쓰는 것 같은데 수비, 수비 되게 좋은 편입니다.
그렇죠.
제가 봤을 때. 비...
자, 지금 팀파울 이제 하나기 때문에, 두 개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네. 네.
자, 전상이 또 많이 쓰는데 너무 나와야죠, 나와야죠.
자, 김상훈.
자, 또 기다렸다가. 자, 파울이죠.
팔 맞아요.
일부러 템포를 늦춰버렸어요.
네.
뜨는 거 알고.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최기욱이가 살짝 받고 김도가 블락이 가는 게 어떨까. 지금은. 지금 김도가 지친 것 같아요. 좀 받아주는 게 좀 보니까.
그렇죠.
야, 시청자가 칠십삼 명입니다.
자, 일 경기는 슬로우 대 업템포 경기는 슬로우가, 슬로우가 이기고 있다가 역전당했죠.
네.
업템포한테.
아, 근데 아름다운 경기였습니다, 진짜로.
업템포가 승리했습니다. 그렇죠.
네.
순수 비선출로 나온 경기였는데.
네.
아, 잘, 잘 넣어주네요.
야,
아, 전상용.
야, 엠브이피는 전상용일 것 같아요, 이기면.
네, 이기면.
저 선수가 아까 진짜로 아울스의 위기 때 진짜 팀 멘탈을 잡아준 선수가 전상용 선수거든요. 우리 해보자, 정신 차리자.
그렇죠. 저는 오히려 전상용과 김현중의, 아니, 뭐야. 장민호과 김현중의 조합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네, 장민호도 퇴장당했어요.
이제 퇴장당했다.
예, 유, 유퇴장.
팀파울, 팀파울 두 개로 퇴장당했으니까.
예.
자, 경기 시간 남은 게 지금 사 분 이십육 초 남았네요. 예.
그게, 그게 좀 아쉬워요. 저희가 항상 타임 때는 찍어줬는데, 예.
저희도 이제 전광판이 뒤, 저 머리 위에 있다 보니까 잘 안 보입니다.
네.
예.
피벗이 NAO 벤치 써주시고 스피드가 아울스 벤치 써주세요.
원래 해설이 정확히 말하면 한 이 정도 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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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에서 해야 되는 거죠?
예, 위에서 하고 목소리도 이렇게 안 커도 돼요, <laughs> 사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뭐 헤드폰 끼고, 예.
예, 헤드폰 끼고 톤만 높으면 돼요. 예, 근데 예, 밝은 톤으로 해야 되거든요, 항상.
약간 이제 즐거운 톤, 밝은 톤으로 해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크게 안 하면 이 캠코더 당기지 않습니다.
예. 예. 당기지 않아요.
예.
예, 예.
중얼거린다 그러고. 예.
제가 그 십육 강전 경기 보면서 느꼈거든요.
예.
아, 내가 더 타이언트 하면 조금 더 업을 시켜야 되겠다.
<laughs> 그래서 이제
<laughs> 여, 여기가 그 중랑체육관이 좋은 게 그나마 소리 흡수가 제일 좋아요.
그렇죠. 여기 좀 울리, 울리는 편이죠.
예, 근데 여, 여기는 좀 울려서.
좁다 보니까.
네.
자, 맨투맨이네요, 수비가.
네. 그게, 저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키가 많으니까. 자.
자, 결국에 삼십오 분 선수가 아, 문병철 블락이에요!
야! 야!
자, 정홍주가 기가 막힌 블락을 성공시켜줍니다.
와, 저게 서른일곱 살의 탄력인가요?
야, 저게, 저게 클래스죠, 클래스.
야, 대단합니다.
저게 클래스죠. 대단합니다. 아, 저 미스, 미스매치인데, 저 지금 보면.
자, 어우!
자, 정기준!
저, 정규준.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야 된다고! 서야 돼요! 왜 끝까지 가냐고요? 여기, 아, 답답합니다.
자, 너무, 너무 깊이 들어갔어요.
여기 안양시장기 아니거든요. <laughs> 자, 야!
자, 어, 자, 이조와 김현중의 백도!
제가 할 때는 정기준 선수, 아, 불, 불안한데요.
자, 타임 부르지 않나요? 안 부르나요?
예, 안 부르네요.
네.
야, 이게 아울스인가요? 야,
여기가 되게 이 액션이 중요한데.
네, 잘 막네요.
아, 트래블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트래블 아니에요. 트래블 아니에요. 트래블 아니에요.
드리블링 왜 드리블링이에요?
자, 아, 아울스 볼 맞아요? 네.
아, 축발 뗐죠. 축발 떼면서 올라가죠.
지금 아울스 벤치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괜찮아요.
저건 트래블링이 아닙니다.
예.
네, 트래블링이 아니에요. 네. 저 스텝은 트래블링이 예전부터 아니었습니다. 네.
예, 저거 제 엘엠지에서 기욱이 형이 쓰면 아니고 내가 쓰면 워킹이라 그러더라고요. 성질 나더라고 진짜. 너, 너는 멋이 없으니까 워킹이고 왜. 제가 그 서운했거든요, 되게. <laughs> 자, 김현준도. 야, 야, 최기욱 스틸 좋아요.
아, 자, 정기준.
정기준 줘야죠. 그렇죠. 원투 달아야죠.
야, block인가요?
야! 이야, 엔에이오!
아,
엔에이오!
큰 거네요, 큰 거.
야, 최기욱. 야, 최기욱, 그, 부인이 농구하게 해주나요? 농구 잘 못하게 하던데. 자. <laughs> 좀 친분이 있거든요. 네.
자, 백, 백 분 넘게 보고 계시네요, 지금.
네, 어, 진짜요? 자, 삼 분 이십구 초 남았고요. 야, 백 명.
지금 제가 볼 때는 아울스가 김현중 선수가 들어가면 이조 선수가 죽어버리네요.
네. 네.
예.
왜냐면, 같은 리딩 가드이기 때문에.
핸들링하는 시간이 좀 기네요.
예, 예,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장민욱 선수가 좀 어울리는데, spot-up shooter 같은 선출, 아니면 빅 선출이라든지.
예. 포인트 가드 보는 선수가 두 명이다 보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김민호 선수가 있었으면 계속 굉장히 어울렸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예.
예.
홍기성 선수 찍다가 뭐, 블락하다가 있다는데, 개인적으로 김민호 선수가 십오 점씩 받아먹을 것 같아요, 왠지.
예, 블락하다가 부상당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지금 이제 삼 분 이십구 초 남았고요.
네.
네.
아, 재밌네요.
자, 오늘 이재훈 감독이 선수를 잘 돌리고 있어요. 예, 굉장히 잘 돌리고 있습니다.
네. 감독으로서는 최고네요.
예.
네.
선수로서는 아니란 얘기인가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자, 네.
자유투 넣어줘야죠.
네.
자유투 넣어줘야만 좀 분위기가 올라가는 느낌이 드는데.
제가, 제가, 아니, 이건 좀 이따 이야기하겠습니다. 타임 때. 자.
자, 정홍기 리바운드.
자.
자, 좀 아쉽네요.
네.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네.
자, 유지호. 유지호가 일단은 하프코트는 유지호의 역할이고, 그 다음에 이 번 포지션에 김현주.
자, 그렇죠. 일 대일 하겠죠.
어우, 수비 좋아요. 우와, 크로스오버.
자, 크로스오버.
아유.
아, 아, 아쉽네요.
야, 제가 봤을 때는 저런 hook up shot보다 middle bank shot이 어땠을까?
패스가 안 좋았어요, 지금도.
자, 자, 최기욱.
자, 아, 좋았는데.
자, 오른쪽이겠죠? 아니에요. 야, 스틸 좋아요.
아, 좋은 수비 좋았고요.
유지호.
유주 잘 섰고 괜찮은데 안 올라가네요. 자, 김현중, 모비스, 모비스 김현.
들어갔어요! 밟았어요! 밟았어요! 라인을 밟았네요.
야, 야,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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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많이 넘었거든요.
자, 자,
넘지 말아야 할 선을. 자,
이 분 사십 초 남았어요.
네, 이제 몰라요. 이 점 차.
이 분 사십 초.
삼 점 차인가요? 이 점 차죠.
지금 아까 그 상황 이후에 콜은 아울스한테 유리합니다.
자, 네. 네, 그렇죠. 시, 예, 심판도 사람이니까요.
네, 밀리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자, 지금 아울스가 장민욱 부장과 콜을 바꿨어요.
네, 네.
자, 이게 들어, 안 던지네요.
자, 김상훈 그래서 잘, 잘 참은 거예요. 육 호 볼임 쏴도 되는데 칠 호 볼은 쏘면 안 돼요. 자, 자, 전상용.
자, 확실한 걸 하네요. 확실한 거를.
네.
빼도 되는데, 던져! 카운트죠!
파울이 맞는 것 같아요.
자, 카운트! 허리를, 지금 허리를 밀었기 때문에 파울은 맞아요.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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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야!
지금, 지금 허리를 정확히 밀었기 때문에.
아, 거의, 거의 저 기쁨은 거의 배차한테 판 기쁨이에요, 진짜. <laughs> 자, 야, 전상용, 내가, 내가 넘버원 센터다.
자,
야, 진짜 유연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아까는 심판이 가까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지 못했는데, 그, 아까 그 장민욱 퇴장과 콜을 바꾼 겁니다.
예. 예. 네. 네.
지금 많이 유리해졌어요.
네. 네.
최대한 들리지 않게 하려고 좀 노력을 하는 거고요.
네. 사실 프로농구에서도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이럴 때 댓글이 만 개가 달리거든요, 사실. 예, 그러니까 제가 뭐 욕을 하는 게 아니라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예, 참 이게.
저는 아까 딱 쓰리 스텝부터, 최우선 쓰리 스텝부터 그